무서운 것 같아요, 인상은.
제가 TV로 봤던 그 캥거루 시터 조성원 감독님 맞나?
빨간 날은 다 쉬어주겠다. 이번 주 토요일 날 안 쉬는 거 보고 조금 말이 좀 다르지 않나.
기억 안 난다니까요. <laughs> 안 나야죠. 생각나면 안 돼, 그런 거는.
첫 회식 같이 이제 춤추고.
아, 떼요. 그런 스킨십이면 전 no.
머리가 크다고 말씀하시는데 예, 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G세이커스 감독 조성원입니다. 그런 거는 없어요. 이제 뭐 짧으면 짧은 시간이고 길다라고 생각하면 긴 시간이었었는데, 제가 먼저 접근을 먼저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고, 뭐 선수들도 그에 비해서 상당히 잘 따라와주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히 좋아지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첫인상은 좀 안 웃으시면은 조금 무서웠어요. 예, 이렇게 감독님이 자주 웃으시지만 이렇게 안 웃으실 때는 약간 좀 무서운 것 같아요, 인상은. 지금은 너무 좋아요. 예, 너무 자주 웃으시고 이렇게 말도 좀 웃기게 하시려고 하시고, 예, 좋아요.
웃긴가요? 웃기게 하시는데?
재미없어요.
첫인상이요. 제가 TV로 봤던 그 캥거루 시터 조성원 감독님 맞나? 왜냐하면 좀 피부 색깔은 약간 까매지신 것 같았고, 얼굴에 볼살이 좀 찌신 것 같아가지고, 예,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예, 근데 사실 뭐 저는 조금 그래도 진지하신 그런 분이신 줄 알았는데 지금 인상은 되게 좀 장난기 많으시고 오히려 좀 개구장이 같은 그런 부분이 있으세요.
재밌으신가요?
예, 조금 아무래도 코드가 좀 안 맞지 않나. 근데 충분히 재밌고 재치 있으세요. 예, 그치만 코드가. 예.
누구지 다 나오는데 다 마지막 성우고 병현이 했었고 희재 했나 처음에? 말투가 있어요. 다 틀리니까. 네, 저는 장난을 상당히 많이 친 타입이라서 그래야지 친해지잖아요. 뭐 개그 코드가 안 맞죠. 제가 선수 때부터 이 코드를 썼기 때문에 그때도 재미없다라고 했는데, 뭐 항상 얘기를 하는 부분이 뭐냐면 내일 아침에 일어나면 아마 재밌을 거다라는 얘기를 해주죠.
감독님께서 계속 머리가 크다고 말씀하시는데 예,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희재네?
네. 근데 재밌어요. 예, 저 하나 희생해서 팀원들이 웃고 감독님이 웃으시면 저도 뭐 즐겁고. 예.
첫 회식 할 때 저희가 이제 뭐 고깃집에서 뭐 회식을 했는데요. 아모르 파티 노래를 이제 그 기사님이 틀어주셨는데 선수들이랑 다 같이 춤을 추, 예, 단화하는 시간인데 그렇게 선수들 사이에 함께 하시면서 이렇게 즐기셨던 그런 기억이 나요.
감독님의 좀 춤 실력은 좀 어느 정도?
아무래도 세대 차이가 <laughs> 충분히 느낌이 있었다고, 예, 꼭 자막에 써주세요.
저희 에피소드라면 뭐 금요일 날 만약에 저희가 마지막 운동을 하고 나가게 된다면 대부분 다른 팀들은 토요일 오전까지 운동을 하는데 저희는 토, 일 이틀을 쉬거든요.
탈보는 알겠는데.
이틀을 쉬는데 금요일 오후에 대부분 좀 레크레이션, 뭐 발야구라든지 그냥 뭐 야구라든지 축구, 선수들의 좀 기분과 사기도 되게 좀 잘 살려주시는, 처음에 저희가 그 야구했을 때는 정말 엉망이었는데 야구를 한 두세 번 하다 보니 좀 늘어가지고 지금 저희도 이 본업이 좀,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희재 커요. 근데 너무 직선적으로 막 얘기는 못 해주죠. 어떤 부분에 이제 부딪히거나 넘어지거나 하면 얼굴 쪽 이렇게 만질 때가 많아요. 아무래도 크니까 막 거기 <laughs> 스쳐도 야, 쟤는 스쳐도 머리냐 어떻게.
선수들과 함께 춤을 추셨다고 하셨어요. 그 당시 좀 다 그 모든 선수가 다 같이 춤을 췄나요?
기억 안 나나. 기억 안 난다니까요. <laughs> 안 나야죠. 생각나면 안 돼, 그런 거는. <laughs>
약간 발야구 뭐 이런 걸 종종
네, 발야구, 축구, 맨날 농구하잖아요. 병현이가 얘기했듯이 야구가 늘었잖아 그랬잖아요. 그래서 선수들한테 야, 한 번 하고 이렇게 느는데 농구는 왜 안 느니까? <laughs> 이런 얘기까지. 얘도 좋아졌어요. 잘 잡대 또 희한하게. 글러브 끼고 이제 진짜 야구공 아니고 말랑말랑한 공 있잖아요. 예. 티볼이라 그러죠. 거기 세워놓고 던지지 말고 세워놓고 이제 치고 뛰는 건데 또 잘해요 또. 지훈이, 준영이가 수비를 또 잘하더라고. 다 잡아내더라고. 송구도 좋고 3루에서 1루까지 멀거든요. 야, 그거 나가대. 지훈이는 또 1루수 보면서 다 에러 없이 잡아주고. 맨날 일주일 내내 농구해가지고. 그리고 나가는 날 그럴 때 운동이 되면서 할 수 있는 땀도 한번 쫙 빼고 좋죠 뭐.
Yes. 이제는 굉장히 가까워졌고 감독님과 굉장히 가까워졌죠. 네.
때도 같이 밀어드려요.
때는 때밀이한테 밀어야 되지 않을까. <laughs> 굳이. 네.
Yes, yes. 네, 뭐 사우나, 감독님이랑 사우나는 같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2박 3일 여행 이런 건 같이 가실 수 있나요?
그건 좀 불편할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너무 깊네. 2박 3일은 너무 깊.
Yes. 아, 때요. 그런 스킨십이면 전 no. <laughs> 예. 제가 감독님 등을 밀어드린다든가 뭔가 샴푸와 바디 로션을 드린다는 거가 조금 어렵지 않나. <laughs> 때도 밀어주고.
Yes. 아, 아니요, 아니요. 그런 건, 그런 것까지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같은 공간에 서로를 인식하고 있지만, 네, 뭐 그렇게. 네. <laughs>
사우나 관련돼서
제가 사우나를 안 가요. 여기 와가지고 사우나를 한번 이렇게 들어본 거 한 번밖에 없어요. 네, 선수 때도 안 갔어요.
이렇게.
다 가야지 단체로 놀러. 근데 코로나 때문에 올해는 상당히 힘들었었고, 자꾸 그 회식을 권장하는 이유가 얘기를 많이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양구에서 산 올라가는 거 안 뛰었거든요. 걸어 올라가면서 이제 얘기도 선수들끼리 많이 할 수 있는 부분이고, 뛰는 것도 좋지만 뛰면 땅만 보고 뛰어요. 좋다 나쁘다를 평가를 하는 게 아니라 제 스타일은 산 뛰는 거는 나는 반대니까. 농구 코트에서 하지 산에 가서 게임 안 해요. 뭐 정신력 강화 뭐 이런 것도 있는데, 그러니까 감독이라는 개념 자체는 저는 선수들 도와주는 사람이지 굴리면 사람이 되면 안 돼요.
솔직히 바람은 없고요. 그냥 지금처럼만 계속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그러면은 뭐 저도 그렇고 다 더 열심히 할 거라서 지금처럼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뭐 100% 100 그 이상 만족하고 있기 때문에 뭐 저희가 부족하면 부족했지 감독님한테 바라는 건 없어요. 네, 감독님 사랑합니다.
예, 감독님, 이렇게 저희와 이렇게 운동을 같이 하면서 선수들도 많이 배우고 느낀 점도 되게 많고요. 평소에 너무 뵙고 싶었고 존경했던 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운동하는 것도 영광이라 생각을 하고, 감독님께서 지금 선수들한테 가르쳐주는 그런 농구의 길, 그런 철학, 인간관계에 대해서 정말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저희에게 베풀어줬던 그런 보살핌과 배려, 이해, 그런 모든 것들을 제가 좀 잘 생각하고 나중에 꼭 저도 감독님처럼 멋진 지도자가 되고 싶습니다. 감독님 감사합니다.
좋죠. 그렇게까지 생각, 취지가 막 이게 진심이 아닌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는 누구나 다 할 수 있는데, 오히려 제가 고맙죠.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그 자체만 봐도 선수들도 걱정하는 부분이 이제 사람이 변할까 봐. 사람은 사람이 변하게 만들어요. 선수들 처음 만나서 미팅할 때 난 안 변한다. 사람이 변하면 죽어요. 변하면 안 돼. <laughs> 그래서 이 스타일을 끝까지 고집을 하고 갈 거예요. 충분히 전달할 수 있어요. <laughs> 아, 그런 건 안 할래요. 너무 닭살스러워. 나 그런 거. TV에서 누가 하는 뭐 영상 편지 쓰는 거 뭐 나오잖아. 전 돌려요. 내가 막 못하겠어. 닭살도 나고. 잘해 그냥. <laughs>